이 에어텐트는 설치가 정말 쉽습니다. 어반사이드의 이지트레일 프로라는 텐트인데요. 무게는 십삼 킬로그램으로 아주 가볍습니다. 육 미터 사이즈 대형 텐트 무게가요. 개방감 훌륭하고 실내 사이즈도 아주 넉넉하게 넓습니다. 가볍고 설치가 쉬운 에어텐트 찾으신다면 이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 Hi guys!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이 텐트는 설치가 정말 쉽습니다. 이렇게 큰 텐트가 설치가 정말 쉬운데요. 이게 가장 큰 첫 번째 특징이고, 두 번째로 에어텐트는 무겁다라는 그 이미지를 확 깨버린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브랜드에서 얘기하기로는 텐트 무게만 십삼 킬로그램고요. 사실 폴이랑 구성품들 다 포함을 하면은 그게 한 삼 킬로그램 돼가지고 전체 무게는 십칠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정말 가벼운 무게죠. 그래서 초경량 에어텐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경량 좋아하는 백패킹에서는 십칠 킬로그램가 초경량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옛날 에어텐트들 생각하시면 이십 킬로그램, 아니 이십 킬로그램가 뭐예요? 한 삼십 킬로그램 넘는 것도 있었죠. 그런 텐트들과 비교를 하면 에어텐트들 중에서는 초경량이라는 이름을 붙일만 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설치가 쉬운지, 그리고 어떻게 무게를 확 줄이게 됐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고요. 이 텐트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여기 이렇게가 도착한 구성품들입니다. 네, 여기 텐트고요. 패킹이 되어 있는 상태를 기억을 하면은 나중에 사용을 하고 다시 패킹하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한 번은 보시는 게 좋고요. 티피유 창이랑 그라운드 시트 색깔이 다르고 하단에 글씨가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너 텐트고요. 이거는 잠시 빼놓고 이 안에 텐트, 팩, 플라이, 펌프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를 그냥 막 만든 게 아니라 좋은 게 요거 잡아주는 부분 있고요. 지퍼도 손잡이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십삼 킬로그램라는 무게가 그렇게 무거운 무게는 아니지만 또 가벼운 무게가 아니잖아요. 차에 싣고 내릴 때 이걸 이용을 하라고 고리가 달려있는 부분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바닥은 내구성을 위해 다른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아무튼 말로만 쉽다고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설치하는 모습을 얼마나 쉬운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플라이, 팩. 그리고 이런 게 신경을 쓴 디테일이라고 저는 보는데, 이게 끝에 다 매듭 처리되어 있잖아요. 이게 제품 검수를 다 하셨다는 얘기죠. 오, 잘하시네. 팩은 이렇게 큰 Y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요걸로 무게를 좀 줄였구나. 와, 근데 이 에어텐트는 펌프 두고 오면은 진짜 노답이겠다. 텐트를 꺼내주고요.
펼쳐줍니다. 저는 이렇게 칠 거예요. 방향을 잘 정해야 됩니다. 처음에. 처음에 설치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익숙해지면 쉬워질 것 같기는 한데 바람을 넣는 게 세 개가 있습니다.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두 개를 다 잠궈주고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 군데에다가 우선 바람을 넣어 보겠습니다. 요거만 풀러서. 아이고, 아직 덥구나. 연결해 준 다음에 펌핑. 그러면 아, 잠깐만. 이렇게 여기 가운데 기둥이고 이렇게 모양이 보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pack down을 해주면 됩니다. 아이고, 가운데, 네. 센터 밑에 보면은 딱 있거든요. 요걸 pack down을 해주면 됩니다. 양 끝으로. 이게 원래 이 pack down부터 해주는 게 먼저인데 방향 찾다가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센터에 이 부분, 다음에 이 모양을 <laughs> 일어나 이 친구들아. 됐죠? 오케이. 바람을 조금만 더 넣어줄까요? 어, 좋아. 처음에 pack down 해줬던 양 옆으로, 네, 여기도 있거든요. 양 옆으로 pack down을 해줍니다. 이러면 끝난 거예요. 사실 여섯 개 더 pack down을 해주면 이게 이쁘게 설치가 될 것 같긴 한데 오늘 뭐 바람도 안 불고 하니까 딱 이렇게 설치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쉬워요. 네. 이런 수동 펌프가 아니라 자동 펌프를 사용하면 훨씬 더 쉽겠죠. 근데 또 이렇게 어, 펌프질 해주고 이런 손맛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텐트 설치는? 제가 뭐 자동 펌프 없어서 그러는 건 아니고 <laughs> 아무튼 이렇게 큰 텐트임에도 혼자 설치하기 아주 쉽습니다. 알루미늄 폴 텐트들은, 큰 텐트들은 폴이 막 이건 어디 들어가지 사전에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지트레인 에어 텐트는 그냥 방향만 정해주고 바람만 넣으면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설치가 쉽다는 말 좀 지겨우시죠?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겉에서부터 안으로 들어가면서 겉모습과 디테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의 겉모습을 한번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저는 뒤쪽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여기가 문인데 문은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저는 앞쪽이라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라인 달려 있고요. 하나, 둘, 셋 해서 반대쪽 해서 총 여섯 개가 달려 있고요. 앞쪽 문부터 살펴보면 텐트 문 커버 위치하고 있고 pack down을 해주는 부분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겨질 수 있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당겨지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원단을 보강을 해서 내구성을 보완한 모습이 보입니다. 하단에 벨크로 위치하고 있고요. 지퍼 끝에도 이런 식으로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어, 진짜 마감 처리 더 좋아졌네. 스커트 위치하고 있고요. <laughs> 요, 요 스커트는 좀 귀엽네요. 이런 식으로 달려 있고 가운데 라인에는 옆문을 말아서 고정을 해주는 이런 부분이 쪼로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당겨지는 부분, 내구성 보완해준 부분이 보이죠? 그리고 이 위쪽에 요거는 ventilation인데 이게 높이가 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옆에 있는 이 부분도 문을 열어서 말아서 고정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옆에 pack down, 여기 폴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 pack down 해주는 부분을 보면 여기는 당겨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지난번에도 이게 저는 조금 아쉬웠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스커트가 그 사이로 쏙 들어가게 이렇게 구멍이 스커트에 나 있는 게 보입니다. 역시 여기도 당겨지는 부분 내구성 보완 확실히 되어 있고요. 펌프 밸브 부분을 보면 여기 빨간색, 여기 까만색이 있는데 까만색으로 바람을 넣는 거고요. 여기는 에어폴에 공기가 과도하게 들어갔을 때 자동으로 빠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거를 밖으로 노출시키지 않고 싹 이런 식으로 마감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밸브는 총 세 개, 하나, 둘, 세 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큰 문 상단에 ventilation 있고요. 여기 어반사이드 이지트레인 프로라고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요거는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여기 문이 있고 뒤에는 막혀있는 좀 특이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막혀있는 건 옆에만 막혀있고요. 뒤쪽으로 가보면은 뒤에는 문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상단에 ventilation 위치하고 있고요. 문에는 커버 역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디테일이 훨씬 좋아졌는데요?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하단에 벨크로 풀고 지퍼 한 개 열면은 부드럽게 열리고요. 메쉬 문이 있고요. 이걸 또 한번 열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다 열립니다. 네. 그리고 옆 문은 이쁘게 정리를 해볼게요. 이거를 이쁘게 하려면은 최대한 당겨서 말아줘야 돼요. 반대편 문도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문이 열립니다. 아, 뭔가 좀 더 이쁘게 하고 싶은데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넓다. 옆에 문도 열어볼게요. 옆에 문 역시 하단에 벨크로 위치하고 있고요. 문을 열어보면 밖에 문 열리고, 오, 여기 어반사이드 로고 딱 있네. 오, 이거 이쁘다. 메쉬 문도 부드럽게 열립니다. 이런 문은 말아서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 문도 열어볼게요. 이건 안에서 열어보겠습니다. Two-way 지퍼입니다. Two-way. 음, 좋아. 위에서도 이런 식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가야 된다. 그래서 완전히 열 때는 밑에서부터. 야, 진짜 개방감 훌륭하다. 와, 뒤에 문까지 열어주면 이 텐트 설치하는 것보다 문 여는 게 더 <laughs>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문 고정해주는 부분도 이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다 열어주면 개방감 진짜 훌륭하죠. 우와, 우와, 대박! 실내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부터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넓게, 높이가 높아서 네, 이만큼 공간이 남고요. 뒤에 폴은 좀 낮아져 가지고 머리가 살짝 닿기는 하지만 어디에 가도 죽는 공간이 없습니다. 이 모서리에 가도 이런 데 가도 머리가 살짝 닿기는 하지만 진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았어요. 죽는 공간이 없는 게. 상단에 ventilation 작게 위치를 하고 있고 반대편에도 ventilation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지퍼가 있는 이유는 ventilation 막대를 이렇게 세워줄 때 밖에 나가지 않고 안에서 손으로 이렇게 세워줄 수 있게 지퍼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지캠핑 말씀드리는데 그때 제가 아쉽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지퍼가 만나는 부분에 좀 공간이 생기는 게 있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깔끔하게 지퍼 하나로 마무리를 된 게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 화목난로 쓰시는 분들 이렇게 열어서, 어, 여기다가도 메쉬 창을 만들었구나. 이렇게 열어서 홀잭으로 활용을 하라고 구멍을 만들어 놨습니다. 말아서 고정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laughs> 하늘 보는 구멍으로 활용을 해도 되겠네요. 그리고 요 옆에도 문이 있는데 이거는 뭐, 예, 거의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 여기를 좀, 여기도 two-way 지퍼를 해가지고 환기를 시킬 때 여기 위에만 열 수 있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왜냐면 이걸 밑에서부터 열어야 되거든요. 열어주려면. 이 부분이, 예, 여기 지퍼 하나만 딱 two-way로 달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laughs> 지퍼가 뭐가 많습니다. 지퍼가 잔뜩 있네. 그리고 상단에 오링으로 랜턴걸이 위치하고 있고요. 요거는 이너 텐트 연결해주는 클립입니다. 그리고 이게 어, 이 텐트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옆면은 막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여기 ventilation도 있네요. 아, ventilation을 진짜 신경을 많이 썼구나. 요거 열리지는 않고, 네, 살짝만 뚫려 있습니다. 하단에 안에서는 열 수가 없고요.
밖에서 이렇게 열어주면은 여기 끈이 있어서 당겨줄 수 있겠죠? 아니면 요거를 말아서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지트레인 프로라고 새겨져 있는 메쉬 창이 나타납니다. 하단 부분을 환기를 해주는 그런 부분이죠. 스펙적인 부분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사이즈는 육 미터에 삼 점 사 미터, 높이는 이 점 이 미터입니다. 이너 텐트를 설치하면 삼 미터에 이 점 삼오 미터, 높이는 일 점 사 미터고요. 원단 얘기를 살짝 해보면 사십 데니아 ripstop 나일론 원단을 사용을 했고요. 실리콘 피유 코팅에 내수압은 이천, 그리고 유브이 오십 플러스 코팅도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전에 이지캐빈 미니를 살펴볼 때 그 텐트의 원단이 이 정도는 돼야지 쓸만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그 텐트 원단이 잠깐만요. 칠십오 데니아 이백십 티 ripstop 피유 이천 유브이 오십. 간단히 비교를 해보면 원단이 폴리에서 나일론으로 바뀌었고요. 두께도 훨씬 얇아졌습니다. 나머지는 비슷한데 이 두 개의 변화만 해도 원단에 있어서는 아주 큰 변화입니다. 나일론 원단과 폴리 원단의 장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쉽게 말씀을 드리면 나일론이 폴리보다는 좀 좋은 원단, 조금 비싼 원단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좀 더 좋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단 두께가 얇아졌으니까 무게도 가벼워졌겠죠. 그래서 프로라는 이름을 붙이고 프로가 붙은 모델에는 이 원단, 나일론 원단을 사용을 했더라고요. 이지캐빈 프로, 이지트레인 프로. 저는 이 나일론 특유의 그 느낌이 저는 좋습니다. 약간 광택이 싹 나거든요. 이전 폴리 원단에 비해서 저에게는 좋은 느낌으로 다가왔고, 나머지 스커트나 이너 텐트, 그라운드 시트는 폴리 원단을 사용을 했습니다. 에어프레임 두께는 십 파이로 이전 이지캐빈에 비해서는 좀 얇아지긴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전 모델이랑 자꾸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앞에서도 살펴본 부분이긴 하지만 큰 특징이 뭔지 모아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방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육 미터급 텐트가 다 열리니까 개방감이 더 훌륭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뒷공간은 이너 텐트를 연결해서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 앞부분은 거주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전 이지캐빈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도 다 열렸었는데 저는 이렇게 딱 구분이 되어 있는 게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거 자꾸 주름진 게 눈에 거슬리는데 문 닫고 다시 한번 쫙 당겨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못 참지. 에어링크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폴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고 여기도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된 호스는 깔끔하게 이렇게 덮어놨고요. 이 에어링크 시스템 덕분에 텐트를 설치할 때 그리고 바람을 뺄 때 한 곳에서만 바람을 넣으면 되고 한 곳만 열어도 바람이 쭉 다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텐트가 설치하는 게 그만큼 쉬워진 거죠. 잠금 밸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꾹 눌러서 잠궈주면은 이쪽으로 가는 바람을 막아주겠죠? 이거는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잠그면은 예를 들어서 세 개 중에 하나가 터졌을 때 저거는 가라앉겠지만 이쪽은 살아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편의와 안전을 위해서 그런 밸브를 위치를 시켰습니다. 바람을 넣거나 뺄 때는 이거 당연히 풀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항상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 죽는 각이 없는 구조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끝에 와도 죽는 각이 없어요. 물론 이쪽 이너 텐트 쪽 여기는 높이가 낮아져서 음, 이렇게 하긴 하지만 진짜 넓습니다. 네. 이지캐빈이랑 또 비교를 하게 되는데, 이지캐빈은 각이 좀 쭉 빠져 있어 가지고 사용을 했을 때 옆으로 가면은 여기다가 뭔가 두거나 활용하기가 좀 애매했었거든요. 근데 이지트레인은 죽는 각이 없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니, 뭐가 좋다는 게 아니라 용도에 맞는 게 있는 거니까. 아무튼 이 부분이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야, 진짜 훌륭하다. 아. 그럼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이너 텐트나 이런 것들을 연결하기 전에 작은 디테일을 몇 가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바닥에 있는 끈들, 이 끈들의 용도는 마지노선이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텐트가 이 이상 나가지 않게 딱 잡아주는 그런 끈입니다. 저기 끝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죠. 근데 제가 이런 거 사고 잘 치는 편이라 가다가 이렇게 툭 걸려가지고 <laughs> 테이블 막 다 엎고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설치를 다 하고 나서는 요거를 풀러서 네, 식으로 네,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또 귀찮으니까 <laughs> 사고는 안 치겠다 생각을 하고 꼭 이러다가 사고 치더라. 그리고 ventilation에 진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여기도 ventile 있죠, 여기도 있죠, 반대편에도 이렇게 있고, 여기 뭐 상단도 ventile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쪽도 이게 지퍼가 뭐가 많잖아요. 이것도 ventil입니다. 이런 식으로 열면 이쪽으로 ventilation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만큼만 열면은 이것 때문에 비가 들어오거나 이럴 일 없겠죠. ventil에 신경을 진짜 많이 썼습니다. 여기 옵션, 네, 요거는 플라이 시트고, 이건 그라운드 시트, 그다음에 티피유 창인데, 그라운드 시트는 설치하는 거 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라운드 시트 잘 안 쓰긴 하는데 가족 캠퍼들에게는 꼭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사진으로 대체하도록 하고, 요거 이너 텐트는 제가 <laughs> 오늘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설치를 할 건데, 좀 재밌었던 게 텐트 바닥에 까는 거는 그라운드 시트라고 하고 이너 텐트 바닥에 까는 거는 footprint라고 표현을 했더라고요. 뭐 같은 얘기이긴 한데 오토 캠핑에서는 그라운드 시트라고 표현을 하고 백패킹에서는 footprint라고 표현을 하는데, 요거를 이름을 구분을 한 거는 되게 개인적으로 재밌었습니다. 나만 재밌나? <laughs> 이너 텐트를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특히 여름에는 무조건 제가 자는 공간은 막혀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너 텐트는 가족 캠퍼분들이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벌레를 무서워해서, 벌레 무서워하는 <laughs> 캠핑 유튜버. 방향대로 예, 코팅이 되어 있는 면이 위로 해서 예, 모서리 부분 seam sealing도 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위에 이너 텐트를 여기 보시면 가장 가운데, 네, 센터에 어반사이드 로고가 있어서 이게 가장 가운데입니다. 이런 걸 표시를 해놔야지 연결하는 게 쉽죠? 와, 진짜 넓다. 이너 텐트 공간 아주 훌륭합니다. 제가 어제 여기서 잔 딱 그대로인데 문은 말아서 옆에 공간에다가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좀 여기가 볼록 튀어나오긴 하는데 아무튼 높이도 진짜 높고요. 네, 제가 볼 때는 셋이 쓰기에는 적당할 것 같고요. 딱 붙어서 자면은 네 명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브랜드에서 추천하기로는 백구십에 이백짜리 에어매트를 추천한다고 하더라고요. 옆에 하단에 메쉬창 열리고요. 뒤에 문 다 열리고 출입도 가능합니다. 여기 작게 ventilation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옷 갈아입을 때도 머리가 살짝 저는 닿기는 하는데 아주 편리했습니다. 맨날 이렇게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하다가 이런 텐트도 어, 좋은 것 같아요. 햇빛도 어느 정도 막아주는 것 같고. 근데 이게 좀, 하, 이게 살짝 처져서 좀 더 당겨지면 좋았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이렇게 예, 한 개, 두 개 하면은 세 명이서 딱 좋겠죠? 벽으로 더 붙으면은 네 명도 될 것 같고 세 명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당겨져 있는 부분에 마감 처리 다 되어 있습니다. 걸이도 있고요. 가운데 랜턴 걸이도 있고요. 다음 옵션으로 티피유 창 좋아하시잖아요. 지금 같은 여름에는 사실 덥고요. 동계 캠핑이나 우중 캠핑에 아주 좋은 옵션이죠. 요거 설치하는 거는 아주 쉽습니다. 아, 더워가지고 이걸 해야 되나 싶긴 한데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풀어주고요. 지퍼가 있거든요. 여기 지퍼를 넣을 수 있는 음, 부분이 있죠. 가운데 라인, 네, 요게 밖으로 그대로 지퍼를 닫아주고, 네, 이거를 팩 다운 한 부분에 이렇게 걸어주면 어, 가운데와 걸리적거리죠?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걸어주면 되겠죠? 근데 이게 아 뭔가 좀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더 쫙 당겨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오케이, 뭐 이 정도만 돼도 훌륭하죠. 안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걸리는 거 없이 아주 시원하게 보이네요. 어, 풀리네. 너무 당기면 풀리네 이게. 여기까지 딱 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비가 안 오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뭐 별로 이걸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도 이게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분위기가. 그럴 것 같긴 해요. 앉아서 이렇게 다 보면은. 그런 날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옵션이 하나 더 있는데 플라이입니다. 여기는 괜찮은데 햇빛이 좀 뜨겁거나 비가 많이 오는 날 사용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안쪽이 블랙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하는 것도 쉬워요. 네. 끝을 찾아둔 다음에 두 개씩 달려있는 거 있거든요. 그럼 여기도 고리가 두 개 있습니다. 이거 연결을 해주고 가운데 그대로, 이게 자꾸 걸려요, 애들이. 그대로 씌워주면 옆에도 네, 걸어주는 부분이 있어서 쭉 당겨서 어두워지죠. 시꺼매졌어. 자, 그럼 아쉬운 부분을 잠깐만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모양이나 구조적으로 지금 이 가운데가 살짝 처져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이거를 가이라인을 쭉 여섯 개를 다 당겨줘야지 쫙 펴지더라고요. 텐트 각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은 이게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지형이나 날씨에 따라서 차이가 분명히 있기는 하지만 모양을 진짜 제대로 이쁘게 잡으려면은 가이라인을 풀로 당겨줘야 된다. 어반사이드 매장에 왔습니다. 편집을 하다 궁금증이 생겨서 어반사이드 본사를 찾았습니다.
앞뒤를 한번 찾아봅시다. 고정을 해주고요.
네, 이게 첫 번째 팩 다운이죠?
네, 그쵸.
네네.
한쪽 고정해주는 거. 그 다음에 반대편도 최대한 당겨서 바로 바람을 넣기 전에 이제 호스 마개를 한번 봅니다. 바람 뺄 때 이게 다 열려있기 때문에 마개를 잠그는 것부터.
네, 바람을 뺄 때 다 열어서 빼는 게 좋죠.
네. 네, 저는 어떻게 빼냐면 팩 하나만 남겨놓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나머지 팩은 이제 다 빼면 이 세 개의 폴대를 포갤 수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바람 빼지 말고 포개 놓고 바람을 빼면 훨씬 쉽습니다.
아, 네. 아,
가운데에다가 연결을 한 이유가 호스로 이렇게 연결이 양쪽에 되어 있는데 그 호스로 연결된 곳으로 양쪽으로 바람이 좀 쉽게 가라고 가운데에서부터 먼저 바람을 좀 넣고 있습니다.
음,
이제 한 번씩 잡아주면서 문을 열고 들어가서 안에서 한번 잡아주는 게 제일 편하긴 해요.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가이드라인이 잡혀 있어요.
네.
에어폴 위치가 얘를 이렇게 틀어지면 얘가 이렇게 수직이 안 되고 막 틀어지게 되는데, 그러지 않게 그냥 얘네가 십자가 딱딱딱 되도록 여기서 폴 위치를 그냥 이렇게 살짝 잡아주면 됩니다.
음, 안에서 한번 체크해 주는 게 좋군요.
네, 이러면은 좀 더 텐션 잡기가 좋고요. 근데 이 정도면 지금 얼추 다 텐션이 괜찮고, 이제 나머지 두 개, 두 개 고정하면 끝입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오, 이거 겁나 무겁네. <laughs>
<laughs> 그거 진짜 무거워요.
아니, 이렇게만 해도,
사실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아니, 무슨 일이지?
그래서, 그래서 사실 뭐 어려울 게 없어요. 이 제품은 설치가 너무 간단한 텐트라 딴 곳에 팩을 안 박아도 되고요.
어,
제가 바람을 다 넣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올린 거라서 조금 더 바람 넣어주면 좋습니다. 그냥 손으로 눌러봤을 때 이렇게 뭐 한 마디 안 들어갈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러면 설치 끝!
아니, 이렇게 팽팽하게 쳐지는 걸 왜 그랬을까요? <laughs> 진짜.
근데 아무래도 그 지형 때문이 가장 크지 않았을까.
네.
사실 이것도 더 팽팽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죠.
네, 더 저기도 webbing도 더 당겨줄 수 있고, 얘가 나일론 원단이니까 좀 텐션감이 있어서 더 잡아줄 수도 있어요.
공간이, 예. 네네.
근데 사실 이 정도면은 충분히.
어... 그 제가 리뷰하다가 중간에 이 텐션 주는 게 좀 늘어지는 것 같다라고 말, 그거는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laughs> 근데 이제 제 생각은 캠핑장이 사실 이렇게 지형이 고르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럴 때 그럼에도 팽팽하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게 있을까요?
어, 사실 저 세 곳의 팩을, 반대편 세 곳의 팩 공간만 잘 당겨서 세워주면은 지형이 뭐 좀 고르지 않더라도 이거를 잡아주는데 좀 도움이 되긴 할 거예요.
네.
뭐, 네.
그리고 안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틀어지는 것만 한번 확인해 주는 거.
네, 그런 게 좋죠. 그 바닥에 이렇게 십자로 가이드가 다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면서 에어폴대가 뭐 이렇게 틀어져 있지 않나 한번 봐주시면 좀 더 좋습니다.
어. 네네네. 네. 아무튼 네, 이렇게 도움 주셔서 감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제 텐트 설치할 때 이 가운데 부분부터 pack down을 해주고 하라고 설명서에는 되어 있는데, 이 모양으로 판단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 뭔가 작게 별표라도 표시를 해놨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너 텐트 정리하는 부분, 문 정리하는 부분은 이런 플라스틱 스토퍼로 되어 있거든요. 텐트 같이 고무줄로 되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옆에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안 이뻐요, 모양이. 네, 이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 개인적으로 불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게. 그리고 요 옆에 이 부분도 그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이렇게 두게 되더라고요. 차라리 옆에는 스토퍼를 없애고 그냥 뭐 문을 말아서 넣을 수 있는 주머니를 만들어 놨으면 어땠을까 하는. 근데 이거는 뭐 텐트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부분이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쉬운 부분이, 네, 크게 아쉬운 부분은 없습니다. 잘 만들었어요. 프로라는 이름 붙일만 하게. 지금까지 어반사이드 이지트레인 프로를 살펴봤습니다. 요즘 에어텐트 진짜 많잖아요. 브랜드마다 하나씩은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반사이드는 에어텐트에서 유난히 눈에 띄는 브랜드였고요. 제가 좋은 기회로 이지캐빈 미니를 리뷰를 하고 사용을 했던 게 한 팔 개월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그 시간 동안 이 프로라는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확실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일 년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확확 바뀌면은 나중에는 어떡하려고 그러지? 라는 걱정이 들 정도로 쓸데없는 걱정이긴 하죠. 많은 부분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혼자 사용하기에는 사실 좀 큽니다. 어제 자는데 좀 <laughs> 외롭더라고요. 이 인에서 삼 인, 조금 빡빡하게는 사 인까지는 충분히 사용 가능한 텐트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너 텐트를 사용을 안 하면 쉘터로 해서 여럿이 가서 사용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럿이 오토캠핑을 갈 때 요거 챙길 것 같고요. 혹시 둘이나 셋이 갈 때 이 텐트는 항상 어? 요거 갖고 가야 되겠다 선택이 되는 텐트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프로라는 이름 붙일만 하고 올해는 이 텐트 가지고 오토캠핑 좀 자주 가야 되겠다. 이게 제 결론이에요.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